캠핑과 이사를 아우르는 로티캠프 웨건, 독서베개, 수레를 비교 분석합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활용법, 장단점을 꼼꼼하게 살펴보며 여러분의 선택을 돕습니다. 5위입니다. 로티캠프 접이식 웨건으로 캠핑을 더욱 편안하게, 튼튼한 카키색 웨건이 79,900원에 당신의 캠핑을 업그레이드해드립니다. 짐 운반 걱정 없이 캠핑의 즐거움을 만끽하세요. 4위입니다. 튼튼하고 편리한 핸드카로 무거운 짐도 거뜬하게 1단과 2단, 에어바퀴 옵션으로 다양한 용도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요. 산업용, 가정용, 택배 운반에도 good. 지금 바로 58,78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튼튼하고 넓은 SIEGEN 접이식 구루마가 놀라운 가격으로 최대 22% 할인 혜택으로 대형 짐도 거뜬하게 옮기세요. 편리한 브레이크 기능까지 갖춘 이 구루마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튼튼한 우레탄 바퀴와 접이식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한 핸드카트, 3% 할인된 35,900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사이즈로 실용성을 높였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엘투리버스 핸드카트는 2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 공간과 부드러운 저소음 7바퀴 덕분에 편리하게 짐을 옮길 수 있어요. 길이 확장과 접이식 기능으로 실용성까지 갖춘 크림화이트 손수레.